어, 저기 좀 식물이 보이는데? 남, 나무랑 잔디?
이게 오아시스네? 진짜 real?
사막 한가운데서 난 연못이에요.
야, 그게, 그게 오아시스 아니야?
이게 진짜
그게야말로 오아시스죠. 네, 맞아요.
야, 그 보기 힘든 오아시스도 보고. 야.
오, 뭐야?
골드릭?
오, 오아시스예요, 저게?
뭐야?
와, 이게 진짜 오아시스구나. <gasps> 와.
동표, 너는 좀 바라는 거 없어?
사막에 오아시스가 있는지를 꼭 확인해보고 싶어요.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길을 걷다 갑자기 딱 만났어요, 그 귀한 걸. 어, 얼마나 감동이 벅차겠어요.
어... 확실히 물이 있는 곳에 식물이 많네. 어... 와, 너무 좋다.
한 페이지를 적어 내려가는 my way. 너와 함께했던 순간에 다 담네. When I sing about you, you think about me.
와우.
채워가자 우리의 미래를 함께.
넌 나의 용기가 되고 난 너의 날개가 되면 여기 내 손을 잡아 저기 빛이 따라가다 보면 파란 하늘보다 위. You are my friend, my friend, my friend.
Now we will have a photo stop in the...
아, 오케이.
Photo. 예.
Wow, good, good. Good, 예. 음, 진짜로 최고.
저희가 이런 이런 걸로 내려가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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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와. 우리가 다시 출발하면 일로 내려갈 것 같은데?
Like to take a jump shot all together?
어, 점프 점프 사진 하, 찍을까요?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떨어지는 거. 형.
아니에요.
형님.
이렇게 돌아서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여기 떨어지면 내일이 없어요, 형.
하나, 둘,
아, 저기서, 저기서, 저기서.
지금부터 통표를 위한 시간이에요.
네. 낭만의 시간인가요?
낭만 그 잡채.
그 잡채.
선셋을 구경하는 겁니다.
와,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와, 모래 엄청 부드럽다. 에.
하지 마.
그냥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다, 힐링.
와우.
미쳤다, 진짜.
너무 좋다.
와.
야, 이게, 야, 계속해서 우리가 갱신을 한다.
네.
새미야, 이건 최고다, 진짜.
새미야, 죽인다. 오늘 레전드다, 진짜. 어제 피라미드 볼 땐 인류의 위대함을 느꼈다면 오늘은 진짜 자연의 위대함을.
이거 되게 진짜 감동이다, 감동.
어우, 정말 감사합니다.
어, 진짜로.
야, 이거 태어나서 이거 해보겠냐고.
사막을 한번 와봐.
그러니까. 야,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피라미드랑 사막 보는 거 인생의 버킷리스트였는데 두 개나 다 해결했어, 여기 와서.
사막 와보는 거 진짜 대박이다.
여기가 이집트야.
<laughs>
여기서 앉을까요?
앉으자, 앉으자.
다 따야.
어, 어떡해. 와, 대박. 와, 이거 진짜 완전 너무 낭만 있다.
다시 못 보겠지 또?
네. 오늘 해는 다시 못 볼 것 같아요.
아.
아, 오늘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 야, 진짜 참 소중했던 순간들이 많았구나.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제 나이 때 너무 감사하게 느껴졌어요. 고맙고 감사하고.
오늘 이 코스가 저한테는 너무 좋았어요. 삶에 그 찌들어 있던 막 저의 그 막 갇혀 있던 모습들이 막 해방되는 느낌?
너무 좀 신비로웠고 그 느낌이 너무 갑작스럽게 또 선물을 받은 기분이었고 태어나서 <laughs> 처음 느껴보는 그런 감각이어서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난 진짜 운이 좋은 사람이구나. 어, 이런 것도 이제 구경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이제 감사하고 정말 어, 열심히 가이드 했으니까 덕분에 정말 재밌었어요.